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 동안도 잘 지내셨지요? 네, 잘 지내셨지요? <laughs> 주님의 은혜가 가득한 우리 따뜻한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즘 우리 셋째가 가장 많이 하는 날이 있어요. 하는 말이 아니야. 아니야 많이 하죠. 그래서 저랑 있을 때는 항상 어디 뭐 안 된다 그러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래요. <laughs> 또 하는 말이 있어요. 하는 말이 또 또. 또 또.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또 또. 또 주면 또 또. 해서 또 달라는 거죠. 또 달라는 거예요. 네, 세 번째로 또 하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이 뭐냐면 내가 할 거야. 지금 평소에 예전에는 이렇게 손 잡고 가면 손 잘 잡고 갔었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손 잡아 그러면 막 이래. <laughs> 뭐예요? 내가 하겠다고. 또 집에서도 신발을 신는데 자기가 신발 신겠다고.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손 잡아줄 테니까 신발 신어 해도 발도 안 건드렸는데 손도 잡지 말라. 싫다고. 자기가 한다고. 그러면서 옆에 벽을 기대해가지고 계속 막 이렇게 신발을 신고 있거든요. 네, 내가 내가를 많이 외칩니다. 이 시기에 내가 내가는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가 스스로 무엇인가를 하고 성취하고 또 이루어내가는 것, 이 아이에게도 굉장히 뿌듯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그 성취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점점 점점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해가는 것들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삶을 살다 보면은 세상 가운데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고 그 다음에 한 단계 뭔가 업그레이드 되고 한 단계 높아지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가 성장하는 그 단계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아이가 자라는 데에서도 그것이 반드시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내가 할 때 최대한으로 얘가 혼자 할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노력해요. 물론 절대적으로 안 되는데 자기가 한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도와주긴 하지만 그래도 얘가 최선을 다해서 본인이 하고 싶다고 할 때 그냥 혼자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 신앙생활은 어떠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내가 내가 우리가 신앙생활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내가 내가가 중요할까요? 주여 주여가 중요할까요? 주여 주여가 중요할까요? 제가 지금 성장하는 단계에서 한 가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과의 조금 다른 점을 발견했다면 그건 뭐냐면 우리는 주님을 부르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으로 내가 할 수 있어요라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내가 끝까지 한번 해보고 안 되면 그때 하나님 한번 의지해 볼게요. 하나님 한번 불러볼게요. 그때 한번 기도해 볼게요. 여러분, 이러한 사람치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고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내가 내가의 삶이 아니라 어떤 삶을 살아야 돼요? 주여 주여. 주님 앞에 엎드리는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하든지 당연한 일을 할지라도 하나님, 지금 우리가 이 일을 할 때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라고 고백하면서 기도하는 일들이 우리 안에 필요해요. 왜 그럴까요? 그러한 삶의 태도는 무엇을 반영하게 되냐면 내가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며 삶을 살아가고 있구나를 반영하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일주일 동안 살면서 기도를 한 번도 안 했다면 우리는 한 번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간 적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을 정말로 의지한다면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기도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지 않으세요? 우리가 자녀들이 키우니까 또 아이들이 아프고 그러잖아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아이를 케어하고 또 병원 데리고 가고 이런 거 하잖아요. 할 때 여러분이 거기서 끝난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아이가 먼저 아프면 우리가 먼저 제일 처음에 뭐가 나와야 됩니까? 기도가 나와야 돼요. 하나님, 이 아이가 지금 아픈데 도와주세요. 뭐 병원에 데리고 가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데리고 가야 돼요. 그게 맞아요. 그런데 먼저 우리 마음 안에 우리가 먼저 고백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어떡하지? 걱정하는 게 먼저가 아니라 먼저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기도하시길 바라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우리가 기도를 지금 멈추고 있고 쉬고 있고 안 하고 있다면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세요. 오늘 특별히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하셨는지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우리가 겟세마네의 동산의 기도라고 하면 우리는 일회성을 생각해요. 그렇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진짜 간절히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 장소. 그리고 우리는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그 한 부분의 본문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일회성으로 한번 기도하신 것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드는 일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이게 일회성이 아니라 계속해서 연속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에 가셔서 기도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예수님도 이 땅 가운데 삶을 살아갈 때에 무엇 하셨습니까? 기도를 하셨다고요. 기도를 하나님 앞에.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지 않고 삶을 살아갈 수 있겠어요? 기도하지 않는 삶은요, 무너지게 돼 있어요. 점점점 세상의 유혹 가운데 빠져서 세상을 붙잡고 삶을 살게 돼 있어요. 저와 여러분 모두는 정말 기도함으로 주님을 붙잡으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셋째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침에 한 6시 한 40분 반 정도에 일어나요. 물론 정봉희 집사님은 그때 또 늦은, 그쵸? <laughs> 일어남이지만 저희 집에는 굉장히 이른 아침이에요. 아무도 안 깨 있고. 그런데 그때 정도에 딱 일어나서 저는 거실에서 자고 있거든요. 거실에 그 소파 위에서 자고 그 딸아이는, 셋째는 그 집 그 안방, 엄마 방에서, 엄마 방이라 그래요. 이제 엄마 방으로 바뀌었어요. 안방이 아니고 엄마 방에서 같이 잠을 자요. 잠을 자는데 그 6시 한 40분 정도 되면 어김없이 문 열리는 소리가 들려요. 딱 소리가 들려요. 그리고 혼자 엄마 옷, 애착 옷 있거든요. 그 애착 옷 하나 들고 나서 나오면서 아빠, 아빠를 불러요. 아빠, 아빠. 그러면 하원이 왔어. 그래서 저는 이제 소파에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이제 하원이를 맞이하고 또 하원 옆에 있어주거든요. 벌떡은 아니라고요? <laughs> 네, 벌떡은 아니어도 이렇게 눈 비비면서 일어나서 네, 안아주고 같이 옆에 있어주죠. 있어주는데 저는 그렇게 그 아빠 아빠 하는 게 좋더라고요. 어디에서 아빠 아빠 하는 소리가 들리면 쳐다보게 돼요. 물론 셋째만 아니에요. 첫째, 둘째도 다 똑같은 마음이에요. 다 똑같이 사랑해요. <laughs> 똑같은 마음으로 제가 이제 자녀들을 양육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그 아빠 아빠의 그 음성이 저를 굉장히 기쁘게 해요. 그리고 때로는 그 아빠 아빠라는 그 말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내가 저거 금방 도와주고 저거 해주고 싶은데 얘가 나를 돌아보면서 아빠 도와줘 이렇게 아빠 아빠 하면 좋겠다 라는 그런 마음이 막 들거든요. 제가 그 마음이 막 들 때마다 어떤 생각을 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에 이런 마음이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아빠가 기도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인생 삶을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 전체를 보고 계시잖아요. 보고 계시면서 뭐예요? 아, 저 때 나를 좀 불러줬으면 좋겠는데, 부르면 내가 좀 도와줄 텐데, 내가 함께 할 텐데, 내가 저거 좀 같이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그 마음이 혹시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그 기도, 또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는 그 부름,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세요. 여러분 있는 곳에서 아, 내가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불러, 이런 그 염치가 없어, 막 이런 마음으로 살지 마시고, 여러분 죄 가운데 거하고 유혹 가운데 빠져 있을지라도 여러분 혹시라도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는 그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생긴다면 가차없이 그 마음을 붙잡으시기 바래요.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시기 바래요. 아버지. 정말 기도가 생각 안 날 때는 저도 하나님 아버지라고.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를 때는 하나님 아버지. 그 아버지를 부르신.
오늘 예수님께서 뭐 하고 계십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에 지금 그 모든 사건을 다 알고 계세요. 일어나진 않았지만 그 십자가를 져야 될 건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 마음 안에 어떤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아, 이것을 좀 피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어떤 거예요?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이시지만 이 땅 가운데 100% 사람으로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그 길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뭐예요? 이 잔을 피할 수 있으면 피하게 해주시고, 그런데 내 뜻이 아니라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해달라고 기도하시죠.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것 같아요. 우리의 기도가 이런 기도가 되지 않을까요? 내 뜻은 이렇게 되고 싶어요. 내 뜻은 이거 좀 피하고 싶어요. 어려운 것도 안 하고 싶어요. 힘든 거 안 하고 싶어요. 하나님 그냥 편안하게 하나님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 잘 섬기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그냥 삶을 살고 싶은데, 여러분 그렇게 삶을 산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까요? 저는 그런 삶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삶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 눈에는 그게 더 좋아 보이지만 좋은 게 좋은 게 아닐 수가 있어요. 우리가 정말 우리에게 좋은 삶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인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에 42절에 이렇게 나와요. 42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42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예수님의 기도는 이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기도 다 해야 되겠죠. 뭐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필요한 것, 여러분이 원하고 있는 것, 마음에 품고 있던 것, 정말 간절히 바라는 것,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기도. 여러분 원하는 것 있으면 기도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기도의 마지막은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기도가 돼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면 그만큼 값지고 기쁘고 행복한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때로는 그 상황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면 그게 축복된 삶인 거예요. 우리를 더 성장시키게 하시는 삶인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어떻게 돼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좋은 직장 가게 해주세요. 편안하게 삶 살게 해주세요. 의 기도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보면서 선교사님들이 생각났거든요. 선교사님들의 그 삶이 어떨까? 저는 직접적으로 선교사님들의 삶을 경험해보지 못했잖아요. 그렇죠? 간접적으로 그냥 전도여행 가서 했지만 저는 언제든 돌아와가지고 내 삶을 이제 이어가는 것이고, 선교사님들은 어떻게 해요? 그곳에서 계속 사역하시면서 삶을 살아가시면서 계신 거잖아요. 아, 참 쉽지 않은 삶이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교사님들 가끔 보면요, 굉장히 마음 안에 기쁨이 넘치세요. 얼굴이 막 환하시고 막 웃고 계시고 평안해 보이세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세상에 타국에 가서 삶을 산다는 게 쉽지 않고 불안하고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마음과 삶은 그렇게 편안할까? 저는 그 이유는 바로 그분들이, 선교사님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또 쓰러질 만한 상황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그 안에서도 평안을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 삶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삶을 살아가겠습니다라고 결단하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오늘 말씀 보면서 굉장히 힘이 되는 말씀들을 봤습니다. 우리 44절 한번 같이 보실까요? 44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땅이 떨어지니 핏방울같이 되었더라. 아멘. 오늘 44절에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힘쓰고 힘써서 기도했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우리가 상황이 좋아지면 기도할게요. 상황이 좋아지면 좀 예배할게요. 이런 태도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것은 아닌 거예요. 상황이 안 돼도 우리가 그곳에서 어떻게 해요? 힘써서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다고. 예수님. 오늘은 좀 기도가 안 되네. 오늘 저도 아까 전에 좀 삑사리가 났는데 오늘 찬양이 좀 안 되네. 좀 목 나면 내일 좀 불러볼게요. 예배 드려볼게요. 여러분, 이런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내 상황과 여건과 환경이 잘 안 돼도 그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높일 수 있어야 돼요. 힘써서 하는 거예요. 힘써서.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갑자기 뭐 평소에는 잘 안 드려지고 있는데 어느 날 예배 드렸더니 갑자기 뿅 가갖고 막 변화되고 막, 여러분 이런 걸 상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마라톤과 같아요. 묵묵하게 한 걸음 한 걸음씩 나가고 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우리는 한 번에 뿅 가는 그런 환상 막 이런 것보다 우리 뭘 바라야 되냐면, 우리가 있는 곳에서 내가 예배하기 쉽지 않은 마음, 어려운 마음이 있어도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힘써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겠습니다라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을 드리면서 의지를 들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앉아 계실 때 찬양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찬양하셨습니까? 아, 힘들고 어렵다, 피곤하다, 왜 이렇게 일이 많을까? 막 이런 마음으로 혹시 계셨습니까? 그런데요, 여러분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하나님 앞에 죄스럽네, 저 다음에 올게요 하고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그런 마음을 들 때마다 여러분의 의지를 들여서 마음을 들여서 손 들고 찬양하기 시작해요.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찬양하기 시작해요. 박수 치면서 찬양하기 시작해요.
한순간에 너무 환상, 뿅 가는 걸 여러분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신앙생활은 마라톤. 여러분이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때로는 힘들어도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면서 하나님, 내가 의지를 지려 애써서 힘써서 주님을 바라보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라는 여러분의 삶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43절에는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에요. 힘. 우리가 힘이 없고 나약하고 쓰러지고 넘어지려고 할 때마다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에요. 여러분, 그것을 붙잡으시기 바래요. 하나님은 기운 없어서 찬양 못하겠는데 힘든데요. 어려운데요. 여러분, 수련회 같은 데 가면 청소년부, 특별히 청소년부 수련회 같은 데 가면 애들이 막 엄청나게 뛰면서 찬양하고 막 예배드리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그 다음날 보면은 다 애들이 비실비실해요. 왜요? <laughs> 너무 힘들게 예배드리고 그 다음 밤새도록 놀고. 그런데 참 신기한 게 비실비실하니까 피곤해 하는데 아이들이 첫 찬양이 시작하면 다 일어나서 막 다시 또 <laughs> 반응하며 시작하면서 막 열심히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돼요. 그런 힘이 어디서 났을까? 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인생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힘들고 지쳐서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힘 주실 거예요. 오늘 힘을 더해 주시고 함께 주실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면서 기대하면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힘들 때 어떻게 하셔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삶에 기도가 멈춰 있다면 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지금 삶을 살고 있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것이 기도하지 않는 생활을 살고 있다면 기도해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기도하고 기도의 자리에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떠한 것이든 괜찮아요. 여러분의 마음을 그냥 주님께 드리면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오늘 예수님께서 그러면 아까 전에 겟세마네라는 동산이 일회성이 아니라 계속해서 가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말씀에 나와 있는데 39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39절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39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더러 따라갔더니, 오늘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라고 해요. 결국에 습관하면은 좋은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거기에 뒤에 적이라고 붙으면 굉장히 좀 부정적으로도 사용돼요. 너무 습관적으로 그렇게 얘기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습관하면은 좋다는 게보다 좀 부정적인 걸 많이 부각시키는 반면이 있는데, 여러분 신앙생활도 좋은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뭐예요? 감람산에서 기도하시는 것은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곳에 가서 기도했다는 얘기예요. 매번 그렇게 할 수 없었겠죠. 왜냐하면 많은 지역을 다니셨으니까. 하지만 정해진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 반드시 필요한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는 거죠. 우리도 좋은 습관을 들였으면 좋겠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또 우리가 같이 말씀 보고 말씀 묵상하는 것, 또 말씀 읽는 것, 하나님을 하루에 한두 곡이라도 꼭 찬양하는 것, 뭐 여러분들이 좀 정하셔서 좋은 습관들을 좀 이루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오늘 그 습관을 쫓아서 거기서 기도하셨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기도 생활도 습관이에요. 습관이 안 되면 기도하지 못해요. 계속해서 여러분의 의지를 들여서 기도하는 그 자리에 가셔야 돼요. 다 5분이라도 괜찮아요. 5분이라도 1분이라도 괜찮아요. 1분부터 시작하세요. 시작해서 점점 점점 여러분의 기도하기 시작하면 기도의 제목들이 막 생각날 거예요. 그럼 그때마다 또 기도하시고 기도하시면 돼요. 그것은 습관적으로 습관을 따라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습관을 쫓아서 기도하죠. 그래서 이 기도는 뭐 어떤 거라고 얘기했죠? 주님을 의지하는 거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에 주님을 의지하는 습관을 들이셨으면 좋겠어요. 아, 지금 하나님, 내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오늘 당연한 일을 하는 일상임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도 새롭게 나에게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인도해 주실 주님을 기대하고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라고 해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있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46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46절. 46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어찌하여 <coughs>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고 있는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깨어서 기도하는데 무엇에 들지 않게? 시험에 들지 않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세상 가운데 그 하나님의 진리가 무엇인지 분별하기 쉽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기 쉽지 않아요. 그냥 긴가민가 하고 그냥 쉽게 휩쓸려서 넘어갈 때가 많아요. 그리고 나중에 눈 떠보면 아, 내가 죄 졌구나. 그래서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하거든요. 우리를 미혹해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해요. 여러분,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생각으로 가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라고 날마다 기도해야 돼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깨어서 기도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게요, 시험에 들지 않게.
반대로 얘기하면 뭐예요? 기도하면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정말로 기도하는 자리에 갔으면 좋겠어요. 기도하는 자리. 하루에 1분이라도 괜찮으니까 꼭 기도하세요. 하루에 뭐 한 절이라도 괜찮으니까 꼭 말씀 보세요. 묵상하세요. 그 일들을 통해서 여러분, 이 좋은 습관들이 여러분을 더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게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풍파와 어려움이 찾아와도 넉넉히 이기는 거예요. 그것을 기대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습관들을 여러분들이 갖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찬양하실까요?